할렐루야. 이 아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예비해 두신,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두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가정과 모든 삶의 현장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남신도 주일로 지키면서 다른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눴고요. 이제 오늘 사도신경을 이어서 여덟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에 관한 내용을 함께 나눕니다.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은 복음서를 비롯한 성경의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이 대표적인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머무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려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성령에 대한 약속을 해주셨고, 그리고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제자들의 사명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고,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주님이 다시 오시리라 라는 재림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을 새번역 사도신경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자, 그러면 먼저 승천에 관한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런 스카이의 하늘이 아니에요. 우주 공간에 있는 어떤 공간적 개념으로서의 하늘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본래 계셨던 곳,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은 하늘에 오르셨다라고 하는 이 내용에 이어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은 마가복음 16장 19절의 말씀과도 정확하게 일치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승천하신 하늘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예수님은 그 보좌 오른편에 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보좌도 우리가 생각하는 의자, 여기에도 의자가 있는데 저는 의자의 개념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속성을, 거룩하신 그 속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첫째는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본래의 위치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이단들 중에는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하기는 하지만, 예수님이 신성을 갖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은 하는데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보다는 급이 낮은 2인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직적인 서열로 봐서 성부 하나님이 1등, 그 다음에 성자 하나님이 2등, 성령 하나님이 3등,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단들이 있는 거죠. 혹은 예수는 구약에는 없었다. 구약에는 성부 하나님만 있었고 구약에 예수는 없었다. 신약 시대부터 존재하게 됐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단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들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과는 전혀 다르죠. 성경은 분명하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고 창조 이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셨고 태초부터 계셨으며 모든 만물이 예수님 없이 지어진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1장 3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빌립보서 2장 6절에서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본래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이 계셨고 천지 만물의 창조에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습니다. 즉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중 한 분으로서의 그 통치와 능력과 위엄과 권세와 영광을 회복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찬송과 예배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으로 지금 그곳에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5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이것이 예수님의 본래의 위치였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본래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간혹 자칫하다가는 예수님이 하나님과는 좀 다른 분, 예수님은 하나님보다 좀 아래에 있는 분, 예수님은 하나님보다 뭔가 조금 부족한 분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리에 완전히 어긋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것이 사도신경 처음 시작할 때 예수님이 독생자, 외아들이라고 하는 의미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였고, 그 유일하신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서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그 모든 형상과 뜻과 계획, 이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보여주시고 그것을 수행하시고 이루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의미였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어떤 피조물적인 존재라거나 하나님보다 뭔가 좀 못한 존재라는 의미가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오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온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는 그곳에서의 예수님의 역할에 관한 것인데, 본래의 자리로 이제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그러면 지금은 뭘 하고 계시는가? 그 보좌에 앉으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예수님은 지금 뭘 하고 계시는가? 로마서 8장 34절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의 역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즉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자의 역할을 계속해서 해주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중보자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도와주시고 연결고리가 되어주신다라는 뜻인데, 본래 이 뜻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표현할 때 쓰는 표현이 예수님의 중보자로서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그 역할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던 그때만 해주시고 그 이후로는 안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 계신 지금도 그 역할을 계속해서 해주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이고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우리를 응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힘을 내도록 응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도와주십니다. 쓰러질 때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빗나갈 때 바로 잡아주시고 붙잡아주시고 지켜주시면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까 이제 내가 더 이상 너희들을 위해서 해줄 일은 없다, 이렇게 팔짱 끼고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곳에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의 길을 마치고 이제 하나님 앞으로 갈 때에 그 보좌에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맞아주실 준비를 하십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장면을 보면 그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서 순교하실 때 그가 하늘을 바라보니까 하늘이 열리고 그곳에 예수님께서 보좌로부터 서 계신 예수님을 스데반 집사님이 보십니다. 예수님 왜 서 계셨을까요? 믿음을 지킨 그리고 순교하는 그 스데반 집사님의 영혼을 안아주시기 위해서 서 계신 거예요. 그러면 순교하는 순교자에게만 그렇게 해주시는가? 그게 아니라 믿음의 싸움을 끝까지 싸우고 믿음을 지킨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님께서는 그렇게 맞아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믿음의 싸움이 힘들더라도 끝까지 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재림에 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새번역 사도신경은 이 내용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거기로부터라는 것은 지금 앉아 계신 그 보좌로부터 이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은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내용이기도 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날에 대해서, 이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후에 뭐라고 하셨냐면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내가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오늘 본문 11절에도 보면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예수님의 이 재림에 담긴 중요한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종말과 심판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기본적으로 종말론적 신앙이에요. 이게 무슨 몇 날 며칠 날 예수님 오신다 이런 종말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은 기본적으로 끝이 있음을 보고 가는 종말론적 신앙이에요. 마지막이 있음을 분명하게 보고 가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예수님은 이제 구원자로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던 그 초림 때에는 우리를 위한 구원자로 오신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는 구원자가 아니라 심판자로 오십니다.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한 심판의 주로 이 땅에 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심판자로 오신다는 것은 이 우주와 모든 역사가 끝나는 종말이라는 뜻입니다. 그 심판 후에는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거예요. 이 세상은 이제 끝인 거예요. 이 역사는 끝인 거예요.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라는 로마의 백부장에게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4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이다. 그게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재판장이시라는 거예요. 그 재판장의 신분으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후서 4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사도 바울도 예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에서는 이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해서 수많은 이단들이 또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그런 이단들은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재림과 관련된 이단들은 크게 나누어 보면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긴 있습니다만 크게 나누어 보면 두 종류로 나눠질 수 있어요. 첫째는 재림의 날짜를 정하는 이단, 그리고 또 하나는 교주를 재림주로 신격화하는 이단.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이단들의 내용은 우리가 성경 몇 구절만 알아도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짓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우리 그걸 생각을 안 하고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거기 자꾸 이렇게 빠져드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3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세의 징조를 가르쳐 주신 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잘 들어보세요. 아무도 모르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늘의 천사들도 그리고 아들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 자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누구도, 심지어는 예수님 자신조차도, 다시 재림하여 심판의 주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조차도 그 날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하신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인간 누군가에게 알려주셨다? 이거 완전히 거짓말인 거죠. 이거 완전히 거짓말인 거죠. 예수님도 모르시는 거를 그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또 오늘 본문 11절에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늘로 가시던 모습 그대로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던 때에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성령으로 잉태하여 동정녀 마리아에게 그 여인의 몸을 빌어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겪는 모든 양육과 성장의 과정을 거치시고 성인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다시 오실 주님은 그런 방법으로 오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 세계에 있는, 우리나라에 특히 많은데 자칭 재림 예수들은 어떻습니까? 다 어머니에게서 태어나고 양육되고 성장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재림 예수래요. 다시 오실 예수님은 그런 방식으로 오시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우리가 제자들이 보았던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자칭 재림 예수들은 절대로 재림 예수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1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본다는 것은 그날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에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 거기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는 거죠. 또 뭐 한국 사람이든지 미국 사람이든지 아프리카 사람이든지 모든 사람들이 그 주님이 오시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안 믿어도 다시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아, 이게 기독교에서 말하던 그날이구나, 저분이 기독교에서 말하던 그분이구나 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도록 주님은 공개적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분명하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 있는 자칭 예수들은 다 가짜인 거죠. 우리의 진정한 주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하신 때에 반드시 오십니다.
그 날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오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과 우주의 역사를 끝내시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의 개인의 인생도 죽음이라고 하는 개인적 종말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고, 이 우주와 역사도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끝나게 될 그 마지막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날이 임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날이 도둑같이 임할 것이라고 누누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둑같이 임한다는 건 예고 없이 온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허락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 역사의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날은 어느 날 갑자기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의 삶을 그 날을 준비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을 준비하는 삶을 산다는 것, 그날을 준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뭐 어차피 끝날 인생, 어차피 죽을 인생, 그냥 내 맘대로 살다가 그렇게 가면 되는 것일까요? 학교도 직장도 가정도 다 버리고 그냥 교회에 와서 아니면 저 산속에 기도원 들어가서 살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날을 준비한다는 것은 우리가 뭔가 특별한 걸 더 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만약 우리가 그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 외에 뭔가 특별한 걸 준비해야만 마지막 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 그건 무슨 말과 똑같은 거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와 은혜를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거기에 뭔가를 추가해야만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보혈로는 부족하다는 것과 같은 얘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과 완전히 다른 거죠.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그 은혜로만, 그 보혈의 공로로만 우리의 죄를 사함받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어떤 것도 추가될 수 없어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뭔가를 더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것은 전혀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날을 위해서 뭔가 특별하게 준비해야 하는 것은 없습니다. 뭐 집에 전세금 빼가지고 교회에 헌금을 해야 되는 그런 특별한 헌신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학교를 그만두고 직장을 그만두고 주님의 일에 막 몰두해가지고 그렇게 전도하러 다녀야만 되는 그런 헌신을 해야만 마지막 날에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뭔가 마지막 때에 특별하게 누군가에게 주셨다는 특별한 그 메시지를 들어야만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충분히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에 그 어떤 것도 더 이상 관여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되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가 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날이 올 때까지 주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가 되면 되는 거예요. 사도신경은 분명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는 뭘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육체가 살아있느냐 죽었느냐의 문제이겠어요? 아니죠. 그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이냐 죽은 자냐 하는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오늘 하루의 삶을 믿음 안에서 살아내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내게 주어진 모든 삶의 현장에서 내게 주어진 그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그 모든 일들이 주님과 함께하는 일이 되도록 말씀과 기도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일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세상의 가치에 묻혀가지고 그냥 이건 내가 해야 되는, 열심히 해야 되는 일이야 하면서 그 일만 죽어라 열심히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열심히 일하는 일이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일이 되도록 늘 말씀과 기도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나의 모습 속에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더 많아지고 그런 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입니다. 물론 삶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그런 삶으로 이루어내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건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삶에 대한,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한 관심이 1도 없다면 그런 삶을 살아내려고 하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다면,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아무런 위기의식도 아무런 찔림도 느끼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죽어 있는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에 그렇게 살아보려고 애쓰다가 실패해서 아프고 속상하고 괴롭다면 그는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살아있기 때문에 아픔도 느끼고 속상하기도 하고 괴로움도 느끼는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믿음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세상의 영과 부딪히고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싸움 속에서 힘도 들고 괴롭기도 하고 아프기도 한 거예요. 죽은 사람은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아무 반응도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다면 우리는 그 날이 언제 오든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날 나의 손을 잡아주시는 주님과 함께 그분의 나라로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깨어있는 자의 삶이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인 것입니다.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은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날이 언제가 되든 그것은 우리의 알 바가 아니요, 우리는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안에서 살아냄으로써 그 날을 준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